웬 영화관? 안 피곤해?
내일 쉬잖아. 윤정이 이제 뭔가 기억할 때잖아. 우리 윤
이젠 둘뿐이야. 언니하고 나 앞으로 어떻게.
나 그날 되게 섭섭했어.
언제?
아, 이벤트 준비해서 장미꽃 한 송이 들고 기다린 날. 네가 집에 가서 윤정이 씻기고 재우고 밥 먹고 자고 싶어 그랬잖아. 어떻게 그런 걸 하려고 내 이벤트를 거절하냐?
우리 윤정이 당신 딸 맞다. 어떻게 잊질 않니?
그걸 어떻게 잊어? 어떻게 준비한 이벤트인데.
여보, 윤정 아빠, 난 특별한 게 싫어 이제. 평범하게 살았으면 좋겠어. 작은 일상 있잖아. 윤정이 씻기고 재우고 밥 먹고 자는 거. 이런 게 소중해. 특별하게 살고 싶은 욕망이 있었던 적 있었어. 이런 일들 겪기 전에. 근데 특별함 속엔 따뜻함이 없어. 별거 아닌 일들, 잠자고 먹고 치우고 차 마시고 이런 거. 이런 게 너무 소중해. 이 작은 것들이 삶이고 진짜 같아. 특별한 거 주려고 노력하지 마. 이미 특별하잖아, 우리.
엄마! 나 이거 마셔도 돼?
안 돼, 커피야. 네가 이거 마시려면 적어도 고등학생은 돼야 돼.
고등학생? 그럼 나 몇 살이야?
고등학생이 몇 살이더라? 아이스크림 시켜줄까?
어, 딸기 아이스크림.